신박하고 재밌는 희망유튜브. 오늘은 앙천의 볼트태클 10팩 바로 Let's get it! 자, 가보자. 앙천. 요즘 앙천도 구하기 힘들잖아.
그치.
요즘 약간 물량이 좀 풀린 것 같긴 한데 구하기 힘든 이 뚱카츄가 나와야 됩니다. 뚱카츄. 이거 안 나오면 망한 거라고 하더라고 사람이.
그치. 앙천은 그거지.
근데 <laughs> 과연 뚱카츄 뜨면은 바로 소리 지르겠습니다. 진짜로. 진짜 뚱카츄 뜨면 진짜 레전드야.
코코리.
코코리.
노공룡?
얘는 너무 못생겼는데?
<laughs>
얘, 훈이가 실제로 이렇게 생겼어.
아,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맞아, 아니잖아. 맞잖아. 자, 찌로꼬치.
드론 로토무.
로토무가 이런 버전도 있네. 자, 마지막 장! 과연 피카츄가 뚱카츄가 뜰 것인지? 아, 안 떴고요.
아, 갈가부기.
갈가부기. 아, 갈가부기 VMAX도 갖고 싶은데.
그니까.
아, 갈가부기 일단 떴어요. 마지막 장. 일단 망했어요. 일단 첫 번째 <laughs> 어김없이 망했어요. 요즘 운이 너무 안 좋아서. 자, 두 번째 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과연 뜰지?
치렁.
치렁.
메이클.
메이클.
찌리리공.
오야, 근본 포켓몬 나왔죠.
어?
포금용.
포금용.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아씨, 부스터.
아,
부스터. 아, 안 떴어요. 두 번째 팩도 안 떴어요.
요즘 운이 너무 안 좋아 지금.
<laughs> 아, 괜찮아. 아직 두 번째이기 때문에 괜찮아. 자, 아, 이거 <laughs> 왜 이렇게 빡세, 끼가.
어, 몰드류.
물들여? 난 이거 아는데.
그치, 알지 이거.
또 알아?
어, 두더지.
구라치지 마.
진짜요?
오케이, 넘어가고.
줄뮤마.
자, 얼룩말 떴고요. 일렉트릭 킥. 이거 맞으면 좀 아플까?
안 아파.
안 아프다고?
어.
<laughs>
깨봉이.
무슨 드립이야? 어? 어? 무슨 드립이야? 자,
이게 엘풍.
엘풍 떴고. 이거 마지막 장인가?
어, 마지막 장이야.
진짜 떠야 돼. 뚱카츄 진짜 갖고 싶거든요, 저희가.
아, 고래왕.
아, 오, 고래왕. 고래왕 근본 캐릭터. 이건 좀 약간 바다적이네.
바다에 있으니까.
아니, 그러고. 그건 맞지. 자, 몇 번째야? 네 번째 아니야?
맞아.
와, 안 떴어. 이거 망하는 거야, 저희? 저희가 요즘, 운이 너무 안 좋아요. 스왈로우.
샬로.
참새. 또르박쥐 떴고요.
고거트.
고트.
갈가부기 또 나왔네.
갈가부기 또 떴다. 마지막 장이야, 이거.
어. 아!
제발.
아!
망원 스커프 빨이야. 다섯 번째 지금 거의 다 깐다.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거든요. 저 이거 망한 거 아니겠죠? 이번 영상.
오! 와, 또 근본 포켓몬 떴다. 근본 포켓몬.
파이리.
이게 근본이지. 파이리, 꼬부기, 피카츄, 이상해씨.
피카츄.
이게 근본 아니야. 파이리 떴고요.
나옹.
나옹. 이거 가라르 나옹이 아니라 그냥 때 묻은 약간 그 나옹 느낌인데. 자, 카포에라?
어? 포에라? <laughs> 이름 너무 대충 지어, 지금.
<laughs> 예. 이거 진짜 이거 맞으면 죽는 거 아니야? 카포에라는 정말 센 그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게다가 이거 기술 이름이 회오리 킥이야, 이거. 진짜 맞으면 죽어, 이거.
어, 근육몬.
와, 이거 근육몬, 이건 진짜 이거 너무 무서운데? 이 길 가다 만나면 바로 유턴 때리는 그런 생김새를 가지고 있는 포켓몬. 이거 마지막 장이야?
어. 아.
야, 이거 아니야. 야, 이거 아니야, 진짜로. 이거 아니야.
아.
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째지?
여섯 번째.
이거 떠야 돼, 제발. 진짜 우리 컬렉션에 지금 넣는 게 없어, 지금. 아무것도 안 떠가지고.
어,
깜깜이 눈에 보석 달렸고요. 으구지.
으그지. 속옷용?
울지 마시고.
어, 저리더프.
저리더프. 마지막 장이야?
어.
아오!
뭐야.
단델 홀로카드. 아, 근데 <laughs> 지금 저희 지금 4팩 남았는데요?
아,
이거 진짜 떠야 되는데, 뚱카츄. 근데 이래놓고 마지막 장이나 뭐 저희 후반에 뚱카츄 하나 뜨면 이득이 아니죠?
그치. 설마 뚱카츄 하이퍼레어?
하이퍼레어 뜨면은 잘라버리겠습니다. <laughs> 잘라버릴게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마.
제브라이카.
제브라이카 얼룩말 나왔고요.
깜눈크.
악어.
깨물부기.
얘가 그건가?
그 갈가부기 진화전.
귀엽다.
그니까 왜 그렇게 변하지?
<laughs> 약간 사춘기가 시기 와버렸네. 자, 문어 떴고요.
케어퍼스. 제발.
제발.
아!
아, 야, 이렇게 안 뜨면 드랄루돈.
드랄로도 나오지만.
마천 퍼펙트. 드랄루 나오지만 홀로카드, 오, 뭐 약간 살짝 버려버려?
<laughs>
아니, 진짜 이거 V카드도 한 장도 안 뜬다. 10팩 갔는데?
아,
이거 진짜 떠야 돼. 약간 살짝 화나거든요. 야, 수댕이. 이것도 근본 포켓몬이라 할 수 있죠.
그지.
아, 진짜 제발. 진짜 떠야 돼.
잎새코.
아, 십세고 제발.
마그마그.
마그마그. 아, 진짜 떠야 돼. 이거 너무 안 떠. 자, 음식물 쓰레기.
더스트나.
그 다음에 음식물 쓰레기 뒤에는 과연.
어,
진짜 이렇게 안 뜨다고?
안 돼.
<laughs> 안 돼. 진짜 두 팩 남았는데. 아, 진짜 떠야 돼. 아니, 진짜 떠야 돼, 이번에는. 근데 이래놓고 두 번째 팩에 똑같이 나오면 이득이야.
그치.
이건 인정이야. 근데 안 뜨면 이제 진짜 레전드 영상입니다. 약간 안 좋은 의미로 레전드 영상이지.
소미야.
자, 소미안.
깨봉이.
음식물 쓰레기.
토중몬?
토중몬.
악비아르.
자, 악어. 마지막 장이야?
어.
과연. 진짜 제발. 피카츄. 와! 야, 진짜? 이게 안 나온다. 10팩 까는데 안 나온다. 어?
안 박지.
이거 진짜 안 좋은 의미로 진짜 레전드 영상이다. 이거 10팩 까가지고 안 나오는 게 쉽지 않거든요, 진짜로.
우리 영상 처음이네, 그러면.
<laughs> 이거 레전드 영상이긴 한데. 자, 마지막 카드팩 잘 뜯어지지도 않아요. 잘 안 뜯어지면은 좋은 의미라던데. 이거 설마 진짜 나오나?
여기서 뚱카츄 하이퍼요?
마지막 팩에 나오는 이런 레전드? 자, 해골모 느낌 좋다.
해골모, 도토리,
진짜 느낌 좋다. 자, 도토리 나왔고요. 진짜 느낌 좋아. 오, EV!
EV,
네임밸류, 네임밸류. EV 나왔고요. 자, 포근명.
훈용, 제발. 아!
와! 레전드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10팩 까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와, 와, 이럴 수가 있나?
아.
손이 초라하잖아요, 지금. 지금 아무것도 안 떴어요.
아.
와, 레전드 영상입니다, 오늘. 와, 구하기도 힘든 앙천 10팩 깠는데. <laughs> 일단은 다음 영상은 저희가 뭐 좋은 거 뜨겠죠? 그때까지 뭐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고, 일단 저희 뭐 가겠습니다. 뭐 손에 든 게 없어가지고 약간 허무하긴 한데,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는 가겠습니다. 안녕.